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조선내화 되겠습니다. 자, 조선내화 주주분들, 자, 특히나 좀 고점대에서 좀 물리신 분들이 많이 곤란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등락폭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등락폭이 어마어마하느냐? 물론 대부분 다 알고 매매를 다 하셨겠죠? 자, 유통 비율이 무려 몇 퍼센트입니까? 20%밖에 안 돼요. 20%밖에. 한마디로 품절주란 얘기죠. 자, 이런 품절주, 유통 비율이 20%밖에 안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특정 세력이 물량을 잠궈버리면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특정 세력이 여기 밑에서부터 다 긁어 모아가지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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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대로 물량 치고 흔들 수 있다는 그런 종목이 된다는 건데, 자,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 등락폭이 어마어마해서 먹을 폭도 많지만 하락할 때는 또 미친 듯이 내려간다 이거죠. 왜? 그런 구간들이 전부 다 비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위험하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보통 조선내화가 어느 순간에 이런 품절주 같은 경우는 장이 좀 박살날 때, 많이 안 좋을 때 대표적으로 같이 요럴 때 이제 헤지주로 같이 올라가게 됐는데, 예전에는 이제 식량 테마 관련주가 헤지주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품절주들이 또다시 헤지주로 같이 올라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지금 시장에 지금 자금이 너무 많이 풀렸잖아요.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고, 지금 로봇 관련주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 AI 관련주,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주까지 지금 같이 모두 각광을 받으면서 수급들이 싹 다 몰리고 있는 현상입니다. 자, 우리 조선내화 같은 경우 인적 분할로 해가지고 초반에 어마어마하게 반짝 시세를 줬고, 그로 인해서 상을 몇 번 보냈습니까? 1연상, 2연상, 3연상, 거의 4연상 끝까지 보낸 다음에 밑으로 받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은 그런 것일 거예요. 자, 위에 계신 분들은 야, 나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손절해야 돼? 라고 하시는데, 어느 정도 주식할 때 손절은 필수죠. 하지만 지금 구간에선 손절 구간이다 아니다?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런 어마어마한 물량 전부 다 받고 나서 바로 첫상 보내는 요 라인대가 정말 중요한 매물대가 되겠는데, 요 매물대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리고 이 매물대 상한가까지 올린 다음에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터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구간대가 매물대가 가장 많고 정말 중요한 때인데 그 하단 구간이란 말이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팔고 나가게 되면 나중에 추후에 보면 밑으로 올라가고 다시 바닥 잡아주고 올리는 요 거의 각질 부분에서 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선 파는 구간이다 아니다? 아니다. 파는 구간 아닙니다. 지금 심지어 이렇게 하락폭이 클 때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도 굉장히 적게 해서 터지고 있단 말이죠. 그 말은 즉슨 이거를 누군가 받아주지 않고 있다. 매물을 내놓지 않고 있다란 말이 되기 때문에 올라갈 땐 또 어떻다? 비어있기 때문에 또 미친 듯이 30% 넘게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특히나 올라갈 때 이런 갭 구간이 분명히 의미가 있고 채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쪽에 올라갈 때마다 제가 부분적으로 정리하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요럴 때 반등폭도 얼마씩 나옵니까? 무려 반등폭이 저가 대비해서 21%씩 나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서서히 대응이 정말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어떤 대응 어떻게 할까? 거기에 대해서 매물대 거기 관련된 정보 수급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요. 자, 보시면 자, 개인이 지금 4,000주, 그리고 외국인이 좀 팔았습니다. 그리고 기관 금투 쪽에서 자세하게 들어왔는데 연기금에서 좀 들어왔고요. 기타 법인 쪽에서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죠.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기 중에서 의미 있는 수량이 뭐겠습니까? 의미 있는 수급은 바로 이 기타 법인 수급이라 이거죠. 연속적으로 기타 법인 쪽 계속 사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기타 법인 수급은 기본적으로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매도세가 이루어진다면 미친 듯이 팔아제끼고 매수세가 이루어진다면 미친 듯이 산다는 거거든요. 자, 대표적인 예로 한번 서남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서남 같은 경우 최근에 다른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밑에 내려갔다 다시 반등도 엄청 줬죠. 신성 델타테크만 하더라도 벌써 요때 물렸던 요런 자리들 전부 다 훌쩍 뛰어넘어서 모두 수익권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 서남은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바로 요 기타 법인 매도세 때문에 그럽니다. 어마어마하게 팔아제끼고 있으니까 100만 주, 200만 주씩 팔아제끼니까 도저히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 이렇게 연속적인 매도세가 나오는 반면, 자, 우리 조선내화는 지금 어떻습니까? 자, 조선내화는 품절주, 기본적으로 유통비율도 낮은데 그 물량에 대해서 지금 기타 법인이 잡아나가고 있단 말이죠. 그죠? 자, 보시면 기타 법인 쪽에서 계속 잡아나가고 있어요. 아, 이제 서서히 물량들을 내가 잡겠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선내화 같은 경우는 기본 수급이 누굽니까? 기본 주체가 개인하고 외국인이 서로 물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 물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지금 유통 비율을 조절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개인하고 외국인 수급이 뚜렷하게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추세는 좀 이어질 것이다. 이러한 갭 구간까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무조건 지금 난 당장 던지고 다시 밑에서 사야 되냐? 또 그건 아니란 말이죠. 반등 줄 땐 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주거든요. 자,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어디서 사가지고 평단가를 어느 정도로 맞춰놔야지 수익이 나오겠다라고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조선내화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맞춰야 될 평단가 확실하게 먼저 말씀드려놨어요. 자, 요거 맞춰 놓으시면 무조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자, 두 번째 추가 매수 타점.
추가적으로 난 어디서 사야 되냐? 물을 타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매수가 제가 모르기 때문에 매물대가 많은 거 위주로 해가지고 추가 매수 타점 다 적어놨고요. 꼭 본인의 매수 타점과 비교해가지고 비중 확인하셔서 대응하시면 무조건 100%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니까 꼭 보세요. 아셨죠? 그리고 조선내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재료적인 관점에서도 자, 세라믹 관련해가지고 또 튀어나올 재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초전도체 관련해서도 엮이려면 얼마든 엮을 수 있고, 자, 충분히 테마성 재료도 확실히 엮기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한 추가적인 시나리오들도 몇 개 적어놨어요. 자, 그것도 같이 확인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조선내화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010-7625-3168로 조선내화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들 다 받아가시니까 본인만 안 받아가시면 손해시겠죠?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자, 난 어디서 사야 돼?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전망치까지 싹 다 알 수 있으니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이런 대응과는 별도로 계속 물려있다고 난 대응 안 하고 있으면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특급 이벤트 8월 한 달간 지금 92.8%의 어마어마한 승률 기록해주고 있는데, 이런 당일 급등 추천주 한 종목만 보내드립니다. 한 종목만. 그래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시는데 테마주 공부하시는데 도움 드리려고 한 종목씩 드리고 있으니까 숫자에 적어가지고 문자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8시 45분 전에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보내드리니까 숫자 1 적어서 010-7625-3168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한 종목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조선내화 특이한 일 있을 때, 제가 당일장에 특이한 일 있을 때 이렇게 실시간으로 전부 다 대응해드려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선한 같은 경우 물려 계신 분 많았는데 제가 실시간 대응해드려가지고, 자, 결국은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서 정리하시게 됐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실제 텔레그램방 지금 500분 정도 계십니다. 500분 정도 계시는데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 010-7625-3168로 문자 참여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들어가 보시면 초대 링크 있죠? 요거 보내드리면서 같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자, 010-7625-3168로 참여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추천주 정보도 있고 추가적인 당일 대응 5% 이상 드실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말씀드리니까, 자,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셨죠? 자, 이렇게 조선내화가 자, 품절주로 인해서 지금 거래량 없이 쭉 빠지고 있습니다. 반등 준다면 무조건 상한가 쪽으로 반등 줄 수밖에 없는 어마어마한 주식이니까, 자, 이제는 정말 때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찍어드리는 거니까 꼭 대응자료 잘 받아보시고 확실하게 수익으로 빠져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자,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